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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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볼락, 우럭, 참돔.
저기 아빠다. 저기
뭐야 이거? 이거 엄마잖아.
아빠다.
<laughs>
어.
어.
예, 이거.
진짜 놀래 이거. 엄마 잡았대. 카메라 카메라. 오씨. 어, 진짜 왔어? <laughs>
어, 왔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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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왔어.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준스팸입니다. 아, 오랜만에 촬영을 하네요. 아, 요즘 바다 수온이 너무 안 좋아서 그쪽으로 출발했는데 일단 밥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순대국밥 먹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해.
아니 무슨 나 아직 맛없어. 싱거워.
야야.
너 새우젓 더 넣을래? 더 넣어야 돼, 더 넣어야 돼.
자,
여기는 울진에 위치한 해양, 국립해양과학관. 아, 지금 요 한 진짜 몇 주? 이 주, 이 주 이상 낚시를 못 해가지고 수온이 너무 불안정해서 삼척이 지금 수온이 겨울바다예요. 막 육 도 이래요. 한 포항 쪽으로 가야지 한 십오 도 정도 나오는데 빨리 무늬오징어도 낚시해보고 싶고. 자, 한번 보십시오. 어? 이거 그거잖아. 우리가 잡았던 망둥어 그거 아니야?
이거?
어.
서봐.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저거 뿔 달린 거 저거 도넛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어, 아, 바이퍼 피시, 바이퍼 피시.
맞아.
촬영 찰칵.
일단 거기 서봐. 하나, 둘, 셋. 민준 엄마 봐야지.
This is Sparta!
아, 최.
어, 민재 너 그거 어디서 났어?
이거 엄마한테.
여보, 나 카라, 나도 카라멜 좀.
안 돼.
왜?
안 되니까.
근데
아, 나, 나,
내가 아껴 먹는 거야.
카라멜, 근데 근데
아, 나 좋아하잖아.
아니, 더 달라고 하지 마라.
하나 주세요.
아빠 아빠
카라멜.
더 달라고 하면 안 돼.
우리가 봤던 적
음.
하고 싶은데.
어, 넌 되네. 타볼래? 이거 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거 네.
어, 바닷속 체험하는 거예요.
아, 바닷속 체험하는 거예요? 바닷속 체험한대, 민준아.
나 타, 나도 타고 싶다.
해볼래?
최민준 무서울걸? 아니야, 하지 마.
나도 타고 싶다.
어지러울 수 있대.
아.
하나, 아, 빨리. 야, 하나, 아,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 하나, 둘, 아. 우와, 위험해.
우와, 저 공, 우와, 위에 공 떨어진 거 봐.
우와. 어, 파도. 아, 파도. 와, 여기 파도네. 해변이네. 우와.
또 낚시해야지.
어? 자, 저 버튼 눌러봐.
약, 약부터. 오. 파도. 이제 중. 오. 오.
예, 이거.
이제 강. 한 번만 누르라고.
한 번만 눌러.
어, 이따
아,
뭐라고 써있어?
사진
바람이 만드는 파도.
이제 바다에는 표층수가 있고 심층수가 있어. 표층수는 아니, 어, 물이 위에 있는 게 표층수고 심층수는 밑에 있는 거야.
어, 얕은 거. 어, 알아, 알아.
어, 알아? 우와, 위에 봐봐.
아, 이거 이렇게 열면 나오는 거야?
우와.
오.
맛조개 있다. 우와, 맛조개. 유준 일로 와봐. 여기 꽃게.
아, 내가 좋아하는 꽃게. 어, 꽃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어, 이거 뭐야? 개불.
아니, 개불, 개불.
채유진 상어. 오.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귀.
멈췄어. 손 놔봐, 손 놔봐.
와, 엄마 잘 그린다. 무늬오징어야?
응.
친구 친구 있어.
완성.
문인 오리정 됐다.
재밌다.
문인 오리정 캐.
돌, 돌릴 수 있어, 돌릴 수 있어.
어, 방어 있어, 방어. 이쪽에 방어 있어.
여기 밑에 이거 돌릴 수 있어.
우와, 엉키 고등어, 오징어. 오징어다.
어, 아빠다.
어, 어, 참다한 방어. 여기 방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 이거 봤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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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니,
그거 너잖아.
아니야. 엄마 일로 와봐. 이게 뭐 플라스틱 걸려서. 플라스틱 뭐야?
어, 돌고래 나왔어, 저기.
우와.
빠밤, 빠밤, 빠밤.
우와, 저 무섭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엄마잖아. 얼굴.
어, 저기 아빠다. 저기.
볼락, 볼락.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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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어, 볼락, 우럭, 참돔.
저기 아빠다. 저기 아빠. 못생긴 아빠.
저 마, 저거 다금바리인가 보다.
저 농어다, 농어.
아니야, 다금바리인 것 같은데?
어, 여기도 뭐 있어.
다금.
저기 저기 뭐였더라?
맨 밑에?
어, 용 뭐였는데?
용치 놀래기.
아, 맞다, 맞다.
이거는 감성돔 같은데? 감성돔 아닌데? 색깔이.
아, 볼락 맛있겠다. 볼락 크기. 오, 이거 하나 가져가고 싶다.
새우같이 생긴 아빠.
뭐라고?
여기 새우 있잖아, 아빠.
아, 아빠같이 생겼다고?
어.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물에 비어.
온도가 올라오면 물에 기포가 생긴대. 오!
어.
우와. 진짜 없습니다. 거짓말이에요.
와, 저기 끝에가 저 우리 집 보이네요.
Hi, hello. 깜짝아. 어, 여기 유리 그거 있다.
어?
유리.
어, 유리 발판. 칠십칠 미터래, 민준아.
아, 그래? 나 신발을 못 알았는데.
응.
엄마, 여기 사람.
너 여기 칠십칠 미터까지 내려갔을 때 밑에 가서 물 볼 수 있어. 바닷속. 어, 지금 이제 물속일 거야, 아마.
나 물속이.
어, 황놀래기. 아까 민준아 황놀래기, 용추놀래기.
아빠 이거 군소 아니야?
멍게다, 멍게.
어, 위에 군소 같아요. 아닌가? 멍게인가?
여기 뒤에 멍게.
아, 멍게네.
딱딱이. 한 개.
어, 맞네?
성게.
너 오빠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오, 진짜네?
음.
진짜네? 놀래미 맞네.
놀래미 거기까지 왔네. 진짜 놀래기.
나도 나도 할래.
낚시를 한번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변 당인데 이제 애들 위주로 할 거예요. 하필 차를 바꾸고 오는 바람에 구명조끼를 안고 왔는데, 그래서 좀 안전한 곳, 제일 발판 좋은 곳으로 왔습니다. 자, 던져봐. 여기서. 여기 아빠 있는 데서 와. 아빠 있는 데서 와. 던져봐. 오, 나이스. 음, 이렇게 얕은데 물고기가 없겠지만 일단 캐스팅 연습하러. 자, 가까이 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빨리, 가, 빨리 감고 낚싯대 올려야지. 그렇지. 음.
어, 저 움직이는 거 보인다.
어?
저 움직이는 거 추웠어.
움직이는 거 보여?
응, 저. 나 아직도 못 잡았어. 여기까지 줘.
어.
여기 너무. 어, 형아, 나 그때 오늘 뿌렸단다니까요? 슛!
어, 아빠 다리하고 앉아서 해. 뭐야, 저 물고기야? 저기?
뭐?
아니, 아니네.
잡았어!
엄마 잡았대. 카메라, 카메라. 오씨, 망상어야?
어.
망상어 물었어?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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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빼줘! 무서워!
아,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강선놈 아니야?
망상어잖아.
검선놈 같은데?
유준아 여기 와봐. 여기 많아. 일로 와봐. 이제 엄마 알았어.
어, 나도 하고 싶다. 어울리. 쫄았어.
망상어 밑에 볼락 있네.
자, 놔줄게.
야, 아직, 아직 던지지 마. 저쪽으로. 아, 이제 낚시를 다 마쳤고요.
빨리
다음에 다음에 봬요.
다음에 안 봐요.